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5월 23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뉴욕 증시는 중국의 금리 인하 소식에 상승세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지만 경기 둔화 우려가 지속되며 혼조세로 장을 마감하였습니다. 중국 중앙은행인 인민은행이 사실상의 기준금리 역할을 하는 대출 우대금리의 1년물을 동결하였지만 이 부동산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5년물 같은 경우에는 0.15포인트를 낮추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러한 부분은 시장의 유동성 공급으로 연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매우 호재의 모습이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는 Fed가 금리를 올리면 전 세계의 자산 가격이 재조정될 수 있지만 인플레이션 통제는 필수적이기 때문에 금리를 계속 인상해야 된다라는 입장을 밝히면서 시장을 혼조세로 만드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로 인해 국제유가 같은 경우에는 113.2불, 0.91% 상승 마감하였고요. 채권은 상승, 달러는 강세, 금 가격 역시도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자, 그럼 보다 더 디테일한 내용을 위해서 뉴스 한 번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요 내용 같은 경우에는 방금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그 뉴스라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요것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JP모건, 여름까지 미국 휘발유 가격이 6불을 넘어설 것이다. 인플레의 큰 요인이 되는 에너지 가격의 상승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겠는데요. 당연히 휘발유 가격이 오르게 된다면 전체적으로 다른 원자재들의 가격 역시도 올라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이제 감안을 하시면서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증시 항복했다라고 보기 어렵다. 이 BOFA에서 랠리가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조심해라 라고 이야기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투자은행들 같은 경우에는 알아두셔야 될 게 거래가 많이 나와야지 수수료를 많이 받거든요. 하다 보니까 되도록이면 긍정적인 스탠스를 많이 말하곤 합니다. 한데 지금 부정적인 스탠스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다라는 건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라고도 우리가 볼 수 있겠는데, 자, 판단은 각자 알아서 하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걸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뉴욕 채권, 미국 국채가 상승. 지금 최근에 국채 가격이 금리랑 연동이 되면서 상당히 많이 빠지는 모습이 보여졌는데, 주식 약세장에 따른 안전자산 선호로 인해서 다시금 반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다만 금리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 채권 역시도 다시 한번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반등을 생각하는 게 어떠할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리고 러시아 나토 가입 승인한 핀란드의 가스 공급을 중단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러시아가 본격적으로 이 천연가스나 에너지들을 이 자원을 무기화해서 사용하기 시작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러시아가 이렇게 움직이는 만큼 이 서방 진영들 같은 경우에도 대응을 할 수밖에 없겠죠. 지금 러시아의 인플레이션이 상당히 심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러시아 인플레이션은 더욱더 심해질 것이 예상이 되고 있으며 유럽 지역들 역시도 일부 지역은 위험 수준까지 올라갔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자, 이게 조금 더 올라가서 전 세계 금리 시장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줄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게 어디까지 연결이 될지는 모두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러시아 인플레이션은 현재 4월 달에 17.8%를 찍었다라고 하는 거 감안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 디폴트까지는 가지 않을 것 같다라고 보여지는 게 외화채 이자는 지급을 계속하고 있다라고 하네요. 이 인플레이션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봉쇄, 이 봉쇄가 다시 될 수도 있다라는 걸 감안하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WHO에서 팬데믹이 끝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 백신 접종률이 60%라고 하는데 다시금 이전에 굉장히 심각했던 수준까지 올라가서 이 변이도 나오고 하게 된다면 봉쇄가 다시 한번 나올 수 있으니까, 자, 요 뉴스가 어느 식으로 연결이 될지는 모두들 한 번씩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실제로 확진자가 다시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진단키트부터 시작을 해서 백신 그리고 치료제 쪽에 다시 한번 주목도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이든 만난 정의선, 미국의 이 조지아주였나요? 50억 불 정도를 투자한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한 건 공장 라인에 깔리는 관련주들 있잖아요. 얘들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반도체 역시도 한미 반도체 협력을 활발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수혜주들 하나씩 하나씩 찾아보시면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으로 지금 원전 쪽들과 방산주 역시도 주목도가 차근차근 올라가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원전 같은 경우에는 같이 영업을 하는 게 확인이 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한국의 원전 관련주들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근데 LG 이노텍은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가뜩이나 이 후면 카메라 쪽에 LG 이노텍이 점유하고 있는 부분이 굉장히 커가지고 매출이 쭉쭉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지금 시장이 굉장히 안 좋고 좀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많이 올라가는데도 불구하고 저평가 얘기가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한데 전면 카메라도 이노텍 걸 쓴다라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뭔 소리냐? 이노텍 한 번 더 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가뜩이나 저평가인 상황에서 매출이 더 올라간다는 소스가 들어온 거나 마찬가지이니까 하니까 LG 이노텍은 여러분들께서 한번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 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 정리 한번 싹 해봤는데 도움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방금 말씀을 드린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장 시작 전에 이런 식으로 제가 정리를 해드리기 때문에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시장 정리도 보고 여기서 나오는 공부 내용들 이런 것들도 한번 같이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망설이지 마시고 제 채널 커뮤니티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를 통해서 이 방으로 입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독, 좋아요 한번 중간에 부탁드리고, 자, 본 영상, 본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 오늘 좀 올라가나 싶더니 빠졌죠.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이러한 모든 모습들 자체가 그냥 좋은 시그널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이렇게 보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제일 먼저 나와 있는 뉴스부터 한번 보자면, 미국이 더 절박했다, 한미 원전 동맹은 앞으로 계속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솔직히 이 앞부분은 그렇게까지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우리가 봐야 되는 포인트는 뭐냐 하면 이 한미 원전 동맹이 앞으로 계속 갈 것이다, 요걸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영업을 미국이 해주는데 지금 가장 큰 경쟁자라고 할 수 있는 러시아 더하기 중국을 이겨나가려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잖아요. 물론 러시아 쪽의 전쟁으로 인해서 중국의 국가 이미지도 조금 많이 안 좋아 같이 거꾸러진 거긴 하지만, 아무튼 미국과 함께 움직이다 보니까 이 소프트파워적인 부분으로만 놓고 본다면 이 한국에 대한 이점이 굉장히 많이 커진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게 향후에 SMR 쪽까지도 다 연결이 돼가지고 쭉쭉 진행이 되지 않겠습니까? 한마디로 에너빌리티가 이 원전 동맹의 핵심의 역할을 하고 있는 이상 큰 걱정 없이, 큰 어려움 없이 우리는 향후를 노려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냥 좋은 뉴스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좋은 뉴스가 나온 가운데 두산에너빌리티 현재 나와 있는 내용들이 뭐가 있는지를 조금만 살펴보자면요. 오늘은 조금 이렇게 올라가갖고 차익 실현으로 인한 매도 물량이 나오긴 했지만 최근에 꾸준하게 외국인도 그렇고 기관도 그렇고 매집이 진행이 됐잖아요. 그러면 쌍바닥 이후에 본격적인 상승을, 이게 조금 줄어드는 모습이 더 보여진다면 더 좋겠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향후에 플러스로 연결이 되면은 거기서부터 다시금 올라가는 모습을 기대해봐도 좋겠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걸 첫 번째로 꼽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차트를 한번 볼 텐데, 일단 제일 먼저 오늘의 음봉의 의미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이걸 어떤 식으로 볼 수가 있냐? 제가 생각을 했을 땐 갭상승 후의 음봉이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매수를 했다라고 친다면 요 모양이 나왔을 때 심리가 어떨까요? 아, 지금이라도 팔아야 될까 그 생각 안 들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미털기 하기 아주 좋은 그러한 모습 중에 하나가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기에 요 차트 이후에 그냥 지켜줘야 될 자리 지켜주고 올라가면은 훨씬 더 큰 상승으로 연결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요때가 비슷한 흐름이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지켜줘야 되는 지지라인은 어디냐? 일단은 121선 보는 게 가장 가까운 데고, 그 다음으로는 아래서부터 올라오는 요 라인, 요걸 두 번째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취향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요것들이 지켜준다는 가정하에 그럼 이제 올라갔을 때 어떤 걸 보면 좋냐? 자, 현 위치는 역헤드앤숄더의 위쪽에서부터 떨어지는 요 추세 라인이 있는 그런 모양이죠. 자, 그러면 요걸 우선적으로 1번으로 놓고 보고, 자, 두 번째로는 요렇게 놓고 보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요거는 딱 오늘 시초가 위에서 끝나주는 모습이 보여지든가 아니면 향후에도 이 위쪽으로 올라와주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요 정도 추가적인 상승을 1차적으로 기대할 수가 있겠고, 22,000원 부근까지 뚫어주게 된다면 그 다음부터는 본격적인 상승을 노려봐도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방금 말씀을 드린 내용들을 가지고 총정리를 해보자면 현재 위치는 역헤드앤숄더에 본격적으로 이 자리를 잡아가는 과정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고, 올라오는 요 추세 라인을 1번 지지라인, 그리고 121선을 2번 지지라인을 놓고 보되 이건 여러분들 성향에 맞춰서 쓰면 될 것 같고, 자, 위쪽에 있는 저항이 지금 오늘 시초가 부근이 뚫어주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다시금 이 위쪽으로 올라가주게 된다면 추가 상승을 기대해봐도 좋겠다. 그리고 가장 핵심은 22,000원 위에서 이렇게 자리 잡는 게 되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전에 후성부터 이렇게 올라갔던 것들은 몇 번 말씀드렸으니까 요거 패스하고 5월 16일이면 언제입니까? 저번 주 월요일이네요. 네, 금요일날 이때 한번 말씀을 드렸던 이 의료기기가 이제 드디어 올라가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멤버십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는 종목들 계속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요거 한번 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 채널에 있는 구독 옆에 가입하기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이게 제가 여러분들께 부담을 드리려는 것도 아니고 요즘에 치킨 2만 원 넘잖아요. 치킨 한 마리 가격도 안 됩니다. 퀄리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솔직하게 이렇게까지 해주는 데가 몇이나 있습니까? 시장이 좋든 안 좋든 히트율은 항상 일정한 수준을 유지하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어요. 이제 어제 멤버십도 올라간 거 있으니까 그건 아직 안 올라갔거든요. 여러분들 그것도 함께 보시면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것들 같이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한 번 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 옆에 멤버십 가입하기 한번 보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